뉴욕 증시는 인플레이션과 피크 아웃 우려에 일제히 하락했습니다. 나스닥이 다우보다 더 떨어졌습니다. 유가는 상승세가 계속되고 있고 미국 10년물 국채는 하락했습니다. 다우지수는 30일 전일보다 0.42% 하락한 34,935.47로 장을 마감했습니다. 거래량은 2억 7,600만 주로 전일보다 24%가량 늘었습니다. 나스닥 지수는 전일에 비해 0.71% 내린 14,672.68로 장을 마쳤습니다. 거래량은 34억 2,900만 주로 전일보다 11% 줄었습니다. 거래량은 다우는 오르고 나스닥은 떨어졌습니다. 미국 금리는 10년물이 1.24%로 4bp 내렸습니다. 미국 서부 텍사스유는 전일보다 0.5% 오른 73.95달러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. 유가는 상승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